자, 육회가 먹고 싶어서 그 육사시미를 했는데 또 이번에도 평점이 아예 없는 우리 육사시미 육회 리뷰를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육사 두 개만 시켜보게. 어차피 둘 다 선호한 게 육사니까. 귀염둥이죠? 뭐. 초가 가짜예요. 속지 마세요. <laughs> 맛있게 드시고 리뷰 남겨주세요 이렇게 남겨줬는데 첫 리뷰인데 우리가 <laughs> 대리석 테이블이라고 또 여기서 까셔서 가져가야 된답니다. 치즈 들어있는 거지. 치즈를 던져버려. 저번에 그 아줌마 메뉴판 던지듯이. 자, 육사시미만 시켰습니다. 와우, 신선해 보이긴 하네요. 배 나온 남자 좋아하는 우리 와이프. <laughs> 배 나온 남자 <laughs> 아저씨라 부르시죠. 아, 하지 말자. 소주 타임. 자, 일단 육회 퀄리티인데 육회가 아니라 육사시미죠. 아니, 괜찮은 육회야. 신선한 육사시미지, 육회라면. 아, 진짜 실망스럽지 않은데? 아, 여기도 자주 시켜 먹어도 되겠어. 자, 이거 좀 자세히 찍어 드려야 되겠어. 너무 괜찮네요. 초점이 안 잡혀서 가운데까지 왔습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신선해 되게. 얼마 전에 그 어디지? 풍남슈퍼 그 생생정보통 나왔던 풍남슈퍼에서 오징어회 먹듯이 그 막 신선해가지고 맛있었잖아. 꼭 그런 느낌. 제대로 풀 세트으로 그럼 이번에는 먹어보도록. 이렇게 먹기 전에 디즈니 소주잔으로 한 잔. 대리석 때문에 치즈 위에 이거 꽝 해도 <laughs> 치즈가 술받침이야. <laughs> 아, 신선하지 되게. 아니 진짜 모랑육회도 맛있는데 아, 그게 아쉬운 생각 안 들 정도야, 이 정도면.
왜 리뷰가 없었을까? 아, 생긴 지 별로 안 됐나?
아니 예전에 우리도 진짜 배달통 막 알바 작업하거나 약간 그런 작업들을 하는 게 있잖아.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예 안 했다는 거지. 그리고 여기가 아마 그럴 거야. 배달 전문점이 또 아니다 보니까 이 배달에 신경을 안 쓰는 거지. 아유, 스트레스 딱 날려주는 맛있는 육사시미네. 이 정도면 뭐 굳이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5점 찍고 그냥 마무리 지어야 되겠어. 리뷰가 없어 걱정했는데 중화산동 달고 모랑육회 사시미랑 비등하거나 더 좋네요. 강추드립니다.
딱 진여사님, 또 닉네임 또 진여사. 배달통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국 체인이 아닌 게 아쉽네요. 전주에서만 아주 그냥 신선하게 편하게 <laughs> 맛있게 잘 먹을게요. <laughs> 끝.